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이천이십 년 가을, 리버풀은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커리어를 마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스페인 미드필더 티아고 알칸타라를 영입하게 됩니다. 독일에서의 여정을 마무리 짓고 이적 의사를 밝히자 수많은 구단들이 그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몇몇 구단들은 뮌헨에서 받는 금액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은 금액의 주급을 보장해주겠다고 했지만 리버풀로의 이적을 열망했던 티아고는 주급을 낮춰가며 클롭 감독의 품에 안겼습니다. 핸더슨, 파비뉴, 티아고, 일명 햄파티, 왼쪽 미드필더에 대한 아쉬움이 존재했던 리버풀의 스쿼드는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고 이 년 연속 리그 우승에 도전하는가 싶었는데 잘 풀리지 않았었죠. 이번 시즌도 막을 내리고 다음 시즌을 기준으로 하면 티아고는 벌써 프리미어리그 사 년차, 슬슬 티아고의 커리어도 막을 내려가고 리버풀 입장에서도 미드필더 리빌딩에 힘쓰는 시간이 다가오다 보니 이 선수에 대한 평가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티아고의 리버풀 커리어는 어땠는지, 영입은 성공인가 실패인가 여러 비교를 해보며 개인적인 평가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클래스? 명실상부 티아고의 실력에 월드 클래스 칭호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리버풀까지 단 한 번도 실력적으로 아쉽다는 평가를 들은 적은 없습니다. 두말할 필요가 없죠. 십 번, 팔 번, 육 번 모두 소화가 가능한 타입입니다. 간단히 요근래 맥알리스터와의 이적설이 돌고 있는 현 시점에서 정확히 티아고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알리스터입니다. 알리스터의 최정상 퍼포먼스가 티아고라고 볼 수 있겠죠. 리버풀에 와서는 십 번보다 육 번, 팔 번 포지션 위주에서 빌드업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티아고, 패스 능력이나 수비적인 능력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선수로 미드필더에게 붙일 수 있는 완벽이라는 단어에 근접한 유형입니다. 얼마나 리버풀 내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는지는 기록으로 보시죠. 전진 패스 수치, 이번 시즌 기록을 보면 아놀드 이백이십삼 회, 핸더슨 백팔십일 회, 로버트슨 백육십육 회, 파비뉴 백오십삼 회, 살라 백사십사 회, 엘리엇 백삼십이 회, 티아고 백이십 회, 고작 리그 열네 경기 선발 열여덟 번의 출전 동안 이뤄낸 결과입니다. 심지어 이 기록은 낮은 편에 속하죠. 지난 시즌 기록을 보시면 일 위 아놀드 이백육십칠 회, 핸더슨 이백사십오 회, 티아고 이백십사 회, 마팁 백팔십육 회, 로버트슨 백팔십육 회, 반다이크 백사십오 회, 열일곱 번의 선발, 스물다섯 번의 출전만을 했는데 이 기록입니다. 압도적인 것을 넘어서 그냥 리그 정상급, 왜 리버풀 팬들이 티아고의 출전을 원하고 이 선수의 전진 패스에 미치는지 알 수 있죠. 그냥 혼자 전진 패스를 다 넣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몸 상태가 문제죠. 바르셀로나 시절부터 현재 리버풀에 이르기까지 리그 기준으로만 따지면 이천 분 이상 출전한 시즌이 딱 두 번, 바이에른 뮌헨 시절 십육 십칠 시즌, 십팔 십구 시즌 이천 분 이상의 스물다섯 번의 선발을 딱 두 번 달성해봤습니다. 리버풀에서의 세 시즌을 보면 첫 시즌 천팔백오십사 분, 두 번째 시즌 천오백삼십사 분, 세 번째 시즌 천이백오십사 분, 평균적으로 열일곱 번의 선발과 스물두 번의 출전 천오백사십칠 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서른여덟 경기임을 감안하면 절반도 선발로 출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대충 어느 정도 결장하는지 감이 오지 않을 수 있기에 리버풀 선수와 비교해보죠. 이번 시즌 겨울에 합류한 코디 학포 열일곱 번의 선발, 스무 번의 출전, 천사백이십사 분. 겨울에 합류한 선수의 기록과 티아고의 리버풀 커리어 평균과 비슷합니다. 정확히는 코나테와 흡사하죠. 열일곱 번의 선발, 열여덟 번의 출전, 천오백오십이 분. 이번 시즌 잦은 부상에 시달린 코나테의 출전 시간과 티아고의 기록은 동일합니다. 티아고보다 더 심각한 aging curve를 보이고 있다는 핸더슨과 비교해보죠. 스물세 번의 선발, 서른네 번의 출전, 이천사십 분. 심지어 나이도 한 살 더 많은 구십 년생으로 서른세 살. 핸더슨이 티아고보다 훨씬 더 많이 뛰고 있습니다. 당장 핸더슨의 대체자를 구해야 한다고들 하지만 실제로는 티아고의 자리가 더 급하면 더 급하다 볼 수 있겠죠. 실력적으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선수이지만 팀의 주전으로 나서야 하는 선수가 이 정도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확실히 큰 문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저 또한 티아고와 리버풀 간의 링크가 있을 때 마냥 좋게 해석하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몸 상태 때문입니다. 당시 영입을 하는 게 당연하다는 의견은 티아고 정도의 실력을 갖춘 미드필더가 리버풀로 이적을 바란 것은 처음이다. 최근 뮌헨에서의 기록은 몸 관리가 되는 편에 속한다. 결국 삼 년, 이제 사 년 차가 되는 시점에서 티아고의 몸 상태는 더더욱 좋지 않아졌고 다음 시즌 어느 정도 출전해줄지 명확히 판단이 서질 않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기준이 실력이라면 티아고는 당연히 들어갈 수 있겠지만 월드 클래스의 기준이 꾸준함이라 하면 티아고는 절대 들어갈 수 없겠죠. 두 번째로 원나우 실패. 티아고는 현재 이십만 파운드의 주급을 받으며 스쿼드 내 미드필더 중 가장 많은 금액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만 파운드는 살라, 반다이크 다음 금액으로 리버풀 입장에서는 그리 낮은 금액을 주는 게 아니죠. 리버풀도 티아고를 데려오며 리그 서른 경기씩 뛰어주길 바란 것은 절대 아닐 겁니다. 애초에 리그 이천 분 이상의 기록을 보여준 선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따라서 티아고와 함께하는 삼 년 동안 최대한 많은 트로피를 올리며 황금기를 함께하려던 것이 리버풀의 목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리그 챔스는 모두 결승 일 점이 모자라 달성하지 못했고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 커뮤니티 실드 세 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리는데 그쳤습니다. 황금기 스쿼드를 감안하면 아쉬울 만하죠. 단순히 투자하지 않았다라는 관점에서 벗어나 클롭이 미드필더 보강에 힘쓰지 않았던 이유를 다른 관점에서 보면 클롭은 티아고의 리그 스물다섯 번의 선발, 그 외 자원 열세 번의 선발, 미드필더 depth 자체는 두꺼운 편에 속했다 보니 리그, 챔스 우승을 모두 경험한 스쿼드에 티아고를 입혀 로테이션을 통해 시즌을 보낼 수 있을 것에 대한 믿음이라 봐야 합니다. 리그 스물다섯 번의 선발이 연속적인 출전이 아닌 부분 휴식과 함께라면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문제는 티아고가 이 정도의 출전을 소화하지 못한 데 있죠. 결국 리버풀은 티아고를 데려오며 원나우 느낌으로 우승을 경험한 선수단과 함께 메이저 트로피를 올려보자는 도박에 실패했고 노후화된 미드필더진 정리, 리빌딩을 동시에 해야 하는 최악의 결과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티아고의 미래는? 어느 순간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갔고 이천이십사 년 여름 티아고는 계약이 만료됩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일 년이 남았다고 해서 티아고를 판매하는 바보 같은 짓을 할 가능성은 없고 주급 이십만 파운드를 주는 상황 속에서 재계약을 진행시켜야 하는지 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함께할 겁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 리버풀은 무조건적으로 티아고와 재계약을 해야 합니다. 단기 계약으로 이 년을 묶어야만 한다는 생각입니다. 실질적으로 티아고에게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를 얻어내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보는 경기장 내에서의 티아고의 영향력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르셀로나, 뮌헨, 리버풀, 큰 무대에서의 경험, 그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함께했던 경험을 토대로 향후 리버풀에 영입되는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tutoring을 통해 어린 선수들의 발전을 돕는 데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죠. 안 그래도 체임벌린, 케이타, 밀너 아무리 미운 선수라 한들 리그 우승과 챔스 우승까지 경험하며 돈독한 우정을 쌓아온 선수들이 여러 빠져나가다 보니 선수단 전반적으로 휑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티아고가 경기에 온전히 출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추후 영입되는 어린 선수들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티아고는 스쿼드에 둬야 합니다. 이왕 리빌딩하는 거 티아고 핸더슨도 빨리 그냥 정리하자. 절대 안 됩니다. 두 선수는 주급을 높여주더라도 남겨야 하죠. 이에 대한 답은 이미 첼시 선수단이 대답해줬습니다. 잠재력이 높은 선수들을 여럿 데려왔지만 그들을 이끌어줄 고참이 적다 보니 라커룸 장악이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애초에 축구라는 스포츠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문화 관계 측면에서 조화를 이뤄야 결과가 나오는 협동 스포츠이다 보니 팀 내 고참급이 별로 없거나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에 속합니다. 현재 첼시가 많은 돈을 투자했는데 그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은 어린 선수들의 잘못이 아니라 팀을 이끌 만한 리더나 고참들이 없으며 그나마 남아있는 리더나 고참들의 리더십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를 리버풀에 대입해보면 밀너, 체임벌린, 케이타의 이탈은 생각보다 영향력이 클 겁니다. 따라서 절대적으로 티아고의 판매는 할 필요가 없고 에프에이로 보내면 남은 계약 기간 동안 그의 경험과 스킬을 토대로 선수들의 발전을 요하는 편이 좋습니다. 안타깝지만 티아고의 지속적인 선발 출전을 요구하기엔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렸고 이제는 어린 선수들을 얼른 영입해서 교수님의 강의를 듣게 하는 편이 미래를 향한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팀 내 미드필더 고참급을 나열해보면 핸더슨, 티아고, 파비뉴, 커티스 존스, 엘리엇, 바세티치, 카르발류? 선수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적으로 티아고 핸더슨의 경험을 전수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두세 명은 무조건적으로 데려온 다음 프리시즌 훈련을 빡세게 돌려야 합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리버풀은 시즌 종료와 함께 알리스터의 이적 발표, 그리고 유월 동안 추가 영입을 마무리 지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티아고 영입은 성공인가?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티아고의 영입은 성공에 가까운가요? 아니면 실패에 가까운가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실패에 근접한 게 사실입니다. 티아고라는 뛰어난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만큼 그를 영입하며 기대했던 메이저 트로피에 대한 결과가 에프에이컵밖에 없기 때문이죠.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일 점 차이로 리그 우승을 놓친 것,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그 누구도 제대로 기억해주지 않습니다. 첫 시즌 리그 사 위, 두 번째 시즌 리그 이 위, 챔스 준우승, 에프에이컵 우승, 카라바오컵 우승, 세 번째 시즌 리그 오 위, 커뮤니티 실드 우승, 심지어 챔스 티켓마저 놓쳐버리는 상황이라서 티아고에 대한 평가가 더더욱이 좋을 수 없겠죠. 게다가 이제 일 년 남았습니다. 어떻게 평가를 하든지 간에 당장 내년에 티아고의 꾸준한 출전과 함께 리그 우승 트로피를 올리는 게 아니라면 성공이라 말할 수 없겠습니다. 하지만 변수는 재계약을 통해 이 년 단기 계약으로 묶어두고 앞으로 영입되는 어린 선수들에게 노하우만 전수해주면 그게 성공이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경기장 내에서 보여주는 영향력만이 아닌 훈련장에서 선수들을 통솔하고 노하우를 전수해주기만 하면 그가 받은 주급에 대한 가치를 인정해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리버풀이 티아고와 재계약 없이 그대로 보내게 된다면 그의 리버풀 커리어는 절대적으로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티아고의 경험 전수마저 어린 선수들에게 제대로 못해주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티아고를 얘기해주려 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과연 다가올 여름 리버풀은 티아고와 단기 계약을 하게 될까요? 아니면 그대로 보내게 될까요? 정확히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보면 첫 번째, 세 명의 미드필더를 데려온다. 티아고가 나갈 확률이 증가한다. 두 번째로 두 명의 미드필더를 데려온다. 티아고 재계약 확률이 올라간다. 세 명의 미드필더를 데려오면서 티아고는 삼 년 계약, 주급 삭감. 이러면 리버풀 보드진에 절하는 게 맞습니다. 다가올 여름 이적 시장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보죠. 그럼 안녕!